양반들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요. 저 같은 놈들 너무나도 잘 아는 곳이 저기 있는 저 매설방입니다.
아, 그래? 그럼 한번 가보자.
예. 에이, 안 돼요.
아이, 잠깐이면 된다.
알겠습니다. 근데 왜 가보시려고 하는 거죠?
아이, 아시려고.
아까 이 책 흘리고 간 저 예쁜 아씨 때문에 그런 거죠?
아이,
<laughs>
아니다.
아니에요? 그럼 가요.
아니, 아, 가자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악사 양반 갑시다.
어머, 온다, 온다!
아니, 저 누가 온다고 이렇게 호들갑이신가?
아우, 그 이야기꾼을 모르시오?
어?
어찌나 기술이 신박한지 사람들 마음에 한번 딱 불을 지핀다는구려.
어. 이야.
그것이 내 얘긴가?
와, 여기 돈이가 얼마든지 있어. 그러니까 밤새도록 그 화끈한 이야기를.
나는 돈 따위 필요 없어.
어?
날 향한 그대들의 뜨거운 시선만 있으면 된다오.
그건 넘치게 있어.
어딜 가나 이놈의 인기는 떨어지질 않아.
호텔, 호텔, 김호텔.
어딜 가나 사람들 내 얘기를 듣고 싶어하지.
박준비 칼 김호텔.
본경이 아담 화려하게 부활시킨 조선의 제일 가는 전기수. 들어봐, 규방의 전기수 그게 나야. 바로 나.
당연지사
내가 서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이야기판.
어디든 갈래?
어떤 것도 날 가둘 수 없지.
난 너요 녀석.
전국 팔도 여인네들의 마음속 불을 지펴준다네. 1급 규방의 전기수 그게 나야. 바로 나.
인지상정.
달 떠오른 밤이면 여인네들 쓰게 치마 뒤집어 쓰고 내 이야기 듣기 위해 몰려들지. 뭔가에 홀린 듯 푹 빠져 나만 바라보네. 자, 춘향남자 달아올라. 몽룡도령 바지 속옷 벗을 때 임진왜란 대첩마냥 실랑이를 하네 그려. 어머 도련님, 이게 무엇이었고?
뭐야?
아, 이거 먹어도 먹어도 달지 않는 마법의 가래떡이더라. <laughs> 이리 오너라, 업고 놀자. 여인들이여, 경국지색 춘향이처럼 음통을 마구마구 달리자꾸나.
어쩜 이렇게도 신기하게도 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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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 되니까 그 어떤 것도 그를 막을 순 없어. 최고의 기술.
그대들의 억당한 욕망을 자유로이 풀어주리라. 헐, 헐. 그게 바로 나야.